안녕하십니까, 이정입니다. 저는 지금 오늘 아침에 지금 <coughs> 일할 게 많아서 아는 오라버니한테 전화를 했더니 용문시장에 간다고 하셔가지고 일단은요, 그럼 여기 먼저 가고 난 뒤에 일을 시작하자 해서 지금 용문시장에 왔습니다. 지금 이 위치는 지금 여기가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우와, 정말 저도 이렇게 큰 시장 보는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하죠. 어머, 벌써 고구마 줄기가 나왔네요. 우와, 진짜 이 고구마 줄기 까다가 아주 그냥 사람, 와, 정말 이건 호박입니까, 오이입니까?
오이요. 청록호박.
우와, 오이 좀 보세요. 오이가 이렇게 큽니다. 호박 같아요.
호박이 아니고 오이요.
와, 뭐 요즘 강낭콩 사가지고 냉장고 넣어놔야 되는데 지금 이른 아침이라서 이제 시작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맞아. 와, 더덕. 와, 용문시장에 진짜 너무너무 맛있는 것들이 많습니다. 와, 색깔 예쁘다. 오빠 저 요즘 쪽파씨 심는 계절이거든요, 사실은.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일단은 좀 구경 좀 하고요.
저쪽에 이쁜 거 많은데.
응?
저쪽에 잘 차려놓은 데 많은데. 다 진열을 잘 해놨어.
네네, 진열을. <laughs> 와, 마늘종도 나왔습니다. 마늘종이 지금 어떻게 제 머리 묶어놓듯이 이렇게 이쁘게도 묶어져 있습니다. 양파. 여러분, 당근 많이 드셔야 되는 거 아시죠? 진짜 당근이 최고랍니다. 베타카로틴. 와, 마늘.
얼마나 이쁘길래 사진을 다 찍으시오 그래?
네?
얼마나 이쁘길래 사진을 다 찍으실까?
아, 너무 이쁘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,
황금 600g.
우리 오라버님은 지금 고춧가루를 사겠다고 지금 용문시장을 왔어요.
아, 저비장이 없어가지고 다시 또 왔네.
와, 산마가 완전히 손바닥처럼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와, 와, 시골에 오면 또 이런 노각, 노각, 호박, 노각, 호박. 우와, 뭐 아직 시장이 지금 이른 아침이라서. 오빠 이거 진짜 콩 맛있는데 이게 강낭콩이라고 그러는가?
어머니, 이 콩 이름이 뭐라 그래요?
호랑이콩.
이게 호랑이 콩이구나.
요거는 줄콩.
아이고 이쁘다. 색깔 좀 봐. 우리 어렸을 때 엄마 생각난다. 이거 보니까.
엄청 좋아, 콩.
아유. 와, 계란
천 개.
청개다, 청개.
천 개.
정말 청계하라 푸르스름하죠? 어머, 저 음악이 나와버렸네. 음악 나오면 안 되는데. 아!